기적과 졸속의 갈림길 한국형 전투기 사업. 최초 공개될 당시의 한국형 전투기 KFX C 백삼 모형. 최초 공개될 당시의 한국형 전투기 KFX C 백삼 모형. 지난 구일 유찰되었던 한국형 전투기 체계 개발 사업자 선정을 위한 공개 입찰 제안서 접수가 이십사일 마감됐다. 이번 입찰에는 일 차 입찰 당시 단독으로 제안서를 제출했던 한국항공우주산업뿐만 아니라 대한항공도 제안서를 제출하며 치열한 경쟁을 예고했다. 이번 사업을 위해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세계 최고의 전투기 제작사인 미국 록히드 마틴을, 대한항공은 유로파이터 타이푼 전투기 제작사인 에어버스 디엔에스와 손을 잡았다. 사실 한국항공우주산업이나 대한항공은 공군이 요구하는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를 독자 능력으로 개발할 능력이 없다. 티 오십이나 에프에이 오십은 케이에프피 사업의 절충교역의 일환으로 에프 십육 제작사인 록히드 마틴이 설계를 주도한 사실상의 공동개발 기종이고, 대한항공은 삼십 년 전에 에프 오이 에프 전투기의 부품을 들여와 조립 생산했던 경험과 최근 몇 종의 무인기를 개발했던 경험 말고는 전투기 개발 경험이 전혀 없다. 이 때문에 방위사업청은 KFX 입찰 공고에서 사업 형태를 국내 업체 주관 국제공동연구 개발로 규정했다. 국내 업체 단독으로는 개발이 어렵기 때문에 해외 기술협력 업체와 기술협력 및 사업 투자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해야만 입찰 자격을 주겠다는 것이다. 이러한 방침에 따라 한국항공우주산업은 티 오십을 개발하며 호흡을 맞춰본 경험이 있는 록히드 마틴과 대한항공은 유럽 굴지의 항공 메이커 에어버스 디엔에스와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입찰에 참가했지만 국내외 전문가들은 이번 사업이 기한 내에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을지에 대해 대부분 회의적인 반응을 내놓고 있다. 기적과 졸속의 갈림길.
연간 백오십만 명이 찾는 관광명소인 국립경주박물관에는 슬픈 사연을 가진 종 하나가 전시되어 있다. 일명 에밀레종이라고 불리는 성덕대왕 신종이다. 무려 천삼백여 년 전 신라 경덕왕이 아버지인 성덕왕의 덕을 기리기 위해 제작을 지시해 무려 삼십여 년 만에 아들인 혜공왕이 완성한 종이다. 에밀레종에는 너무도 잘 알려진 슬픈 전설이 있다. 종을 완성했지만 아무리 쳐도 소리가 나지 않았는데 당시 종을 걸어놓았던 봉덕사 주지 스님이 꿈에서 받은 계시대로 하나이를 끓는 쇳물에 넣어 종을 다시 만든 후에야 종소리가 제대로 났다는 이야기다. 이 종을 타종할 때면 어린 아이가 어머니를 애타게 찾으며 원망하는 것처럼 에밀레라는 소리가 난다고 하여 이 종은 에밀레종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다. 무려 천삼백여 년이 지난 오늘날 대한민국은 또 한 번 에밀레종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과거의 에밀레가 종이었다면 이십일 세기의 에밀레는 전투기라는 차이가 있을 뿐이지만 말이다. 한국형 전투기 사업을 에밀레종에 비유하는 것은 이 사업이 갖는 너무도 큰 리스크 때문이다. 개발 비용이 턱없이 적고 시간적 여유도 없어 속된 말로 엔지니어를 갈아 넣어야 하는 상황이 전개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다. 정부가 한국형 전투기 개발비로 책정한 예산은 약 팔조 육천억 원이다. 한국항공우주산업과 대한항공 가운데 체계 개발 사업자로 선정된 업체는 이 예산을 가지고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만들어내야 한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다. 이 정도 예산과 기간으로 완전히 새로운 형상의 전투기를 개발했던 전례가 없기 때문이다. 스웨덴의 제임즈 삼십구 씨와 개량형 제임즈 삼십구 이 전투기는 개조 개발에만 오조 원 가까운 비용이 책정됐다. 스웨덴의 제임즈 삼십구 씨와 개량형 제임즈 삼십구 이 전투기는 개조 개발에만 오조 원 가까운 비용이 책정됐다. 반세기 넘는 전투기 개발 경험을 가지고 있는 스웨덴은 지난 이천십삼 년 기존의 제임즈 삼십구 전투기를 개량한 제임즈 삼십구 이 그리펜 엔지 전투기를 개발하는 데 삼백오십육억 크론에 우리 돈으로 사조 칠천억 원의 비용을 책정했다.
이미 개발되어 있는 전투기의 전자장비와 엔진 등 소폭 개량 사업에 오조 원 가까운 돈과 오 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판단된 것이다. 케이에프엑스처럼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면서 같은 체급의 엔진을 탑재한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의 경우 순수 기술 개발 비용에 들어간 비용은 약 육십오억 달러지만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이십오 년간 백삼십삼 대를 생산하는데 들어간 총 비용은 약 육백이십칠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십조 원가량이 들었다. 이 전투기의 순수 기체 가격이 대당 팔천만 달러 선에서 형성되어 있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실제 개발과 생산 및 기반시설 획득에 들어간 예산은 단순 계산으로도 오십조가 넘는다는 이야기다. 비슷한 체급의 유로파이터 타이푼 역시 사 개국이 약 이십 년에 걸쳐 순수 개발비만 백오십억 달러, 우리 돈 십육조 원가량을 쏟아 부었다. 물론 이 예산은 공대공 전투용 트렌치 일 기준이며 정밀유도 무기를 운용할 수 있는 트렌치 이나 트렌치 삼 개발에 들어간 비용은 제외된 비용이다. 미국은 스케일이 더 크다. 백팔십삼 대만 생산된 에프 이십이 에이 전투기의 개발비와 백팔십삼 대 생산 비용은 현재 환율로 구십조 원에 육박했고 차세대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는 아직 정식 양산에 들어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업에 투자된 비용이 천억 달러를 훌쩍 뛰어넘었다. 한국형 전투기 개발 타당성 검토 의뢰를 받은 미국과 유럽 전투기 메이커들은 개발 기간으로 십 년 이상, 개발 비용으로 최소 십에서 십오조 원이 소요될 것이라고 전망했지만 방위사업청은 한국형 전투기 개발비로 팔조 육천억 원을 책정했다. 부족한 예산과 시간은 엔지니어들이 현대판 에밀레, 일명 공밀레가 되어 극복해야 할 상황이다. 머리를 쥐어 짜내야 하는 기술 개발 과정에서 엔지니어들의 희생이 있다 하더라도 여러 대의 시제기를 제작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수천 소티의 시험 비행에 들어가는 연료비나 부품 비용은 어찌할 수가 없다. 이 때문에 한국형 전투기 역시 불과 십여 차례 시험 발사해보고 전투형 적합 판정을 받았던 국산 명품 청상화 어뢰나 철매 미사일처럼 졸속으로 개발이 진행될 위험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케이에프엑스가 넘어야 할 산들.
개발 비용이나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문제 외에도 케이에프엑스가 넘어야 할 산은 또 있다. 바로 해외 기술 협력 업체들이다. 이들은 한국 항공우주산업, 대한항공과 엠오유를 맺긴 했지만 케이에프엑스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하등의 이유가 없다. 일단 체급 면에서 볼 때 케이에프엑스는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파트너인 미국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오나 대한항공의 파트너인 에어버스 디엔에스의 유로파이터 타이푼과 동급이다. 즉, 개발에 성공할 경우 에프 삼십오나 유로파이터가 경쟁하는 해외 전투기 시장에서 경쟁자가 될 수밖에 없다. 대기업이 자사와 같은 품목을 생산하는 중소기업에 자사 주력 제품의 기술을 이전하는 경우를 본 적이 있는가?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파트너인 록히드 마틴은 케이에프엑스에 회의적이었으며 에프 삼십오를 추가 구매하거나 에프 십육 전투기를 개조하는 형태로 개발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는 입장을 밝혀왔었다. 이들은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에서 에프 삼십오가 선정된 이후 KFX 개발을 위한 절충 교역의 일환으로 어떤 기술을 주겠다고 명시하지 않고 엔지니어를 파견하겠다는 약속만 했다. 파견된 엔지니어가 사업에 제대로 협력하지 않거나 미국 정부의 군사기술 통제를 들먹이며 기술 이전을 거부해도 할 말이 없다. 에어버스 디엔에스라고 해서 상황이 다르지는 않다. 유럽 소재 방산업체들은 아시아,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는 군비증강 열풍에서 사실상 소외된 지역이다. 아시아와 중동 지역에서 미국과 러시아, 중국 무기 수출이 급증하고 있는 것과 대조적으로 유럽 방산업체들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 가뜩이나 해외 전투기 시장에서 죽을 쑤고 있는 유럽 방산업체들이 후발 국가가 자신들의 주력 제품과 같은 체급의 전투기를 개발한다는데 적극적으로 기술을 이전해 줄 것이라는 기대는 어불성설이다. 개발이 성공적으로 완료된다 하더라도 수출 허가도 문제다. 케이에프엑스는 국산 전투기이기는 하지만 상당한 수의 수입산 부품을 사용한다. 대표적으로 엔진의 예를 들어보자. 케이에프엑스의 심장인 엔진은 국내 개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미국제 에프 사백십사 엔진과 유럽 공동 개발 이제이백, 프랑스제 엠팔십팔 엔진 등이 검토되고 있다. 이것은 심각한 문제다.
가령 제삼국의 전투기 도입 사업에 케이에프엑스가 입찰을 한다고 가정하자. 미국 업체와 유럽 업체도 입찰에 참가해 케이에프엑스와 경쟁 구도를 형성할 경우 미국과 유럽 업체가 케이에프엑스를 누르는 것은 아주 간단하다. 자국 정부를 통해 케이에프엑스에 들어가는 엔진에 대한 해당국 수출 승인을 막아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이다. 이는 엔진에만 해당되는 문제가 아니라 항공전자장비나 무장 등 다양한 분야에 해당된다. 수출 시장 확보도 문제다. 케이에프엑스가 설정한 사 점 오 세대 미디엄급 포지션은 이미 라팔과 유로파이터가 선점했다. 전투기 구매자는 좀 더 고성능을 원한다면 에프 삼십오나 티 오십, 백팔을 구매할 것이고 성능이 검증된 전투기를 원한다면 에프 십육 개량형이나 에프에이 십팔 이 에프, 제임즈 삼십구 이 에프 등을 고려할 것이며 이마저도 여의치 않다면 이들 전투기의 일월 삼일 가격인 제이에프 십칠이나 제이십 혹은 제이 삼십일 등을 구매하려 할 것이다. 전투기와 같은 무기 거래는 무기체계 자체의 상품성도 중요하지만 판매국의 구매국에 대한 정치, 군사적 영향력에 의해 크게 좌우되는 만큼 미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시장에서 한국산 케이에프엑스가 설 자리는 많지 않아 보인다. KFX 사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예산 절감과 효율이라는 명제에서 자유로워져야 한다. 단순히 차세대 전투기를 우리 손으로 만들어낸다는 목적 외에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서 국가적 차원에서 대대적인 투자를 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일본의 경우 해외에서 직접 도입하는 것보다 두 배 이상의 비용을 지불하면서까지 전투기 국내 생산과 부품 국산화에 많은 비용을 투자해왔고 그 과정에서 많은 잡음은 있었지만 오늘날 세계 정상급 수준의 항공전자 기술과 전투기 독자 설계 능력을 갖추게 되었고 지금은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독자 개발을 위한 기술 실증기까지 선보이는 경지에 도달해 있다. 본궤도에 오르려 하는 케이에프엑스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비용과 최단기간의 개발 기간이 강요되었던 그동안의 국산 무기 개발 프레임을 벗어 던져야 한다.
프레임을 벗어나지 못한 KFX는 그동안 등장했던 수많은 국산 명품 무기들이 온갖 잡음을 일으키며 애물단지로 전락한 전철을 밟으며 비상하지 못하는 보람의 신세를 면치 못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